음식물분쇄기, 디스포저, 자연을 위한 선택입니다. 아마코, 웨이스트메이드, 당신의 주방을 바꿉니다. 사용해보니 확실히 느껴지는 차이점, 더 조용한 작동 소음, 더욱 정교하고 강력한 분쇄력, 고급스러운 주방과 잘 어울리는 디자인, 환경부 인증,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정품 제품.
안녕하세요.
이제는 음식물 처리도 품격 있게, 깔끔한 시공, 강력한 분쇄력, 주방의 품격을 높이는 선택은 바로 디럭스 458입니다. 환경 걱정 없이 음식물 처리, 하수구 막힘 걱정도 줄이고 악취도 차단, 리모델링한 프리미엄 주방에 최적화된 디스포저 환경부 인증 제품 애프터 서비스, 보장 미국 정품 웨이스트메이드. 상담 및 설치 문의 1899-7078. 인천 동춘동 동아금호 아파트에 이전 설치 방문을 드렸는데 싱크대 하부 공간에 난방조절 분배기가 싱크대 배수구와 겹쳐서 디스포저 설치 공간이 부족하여 설치가 안됨. 해결 방법으로 싱크대를 바꾸면서 배수구의 위치가 난방 분배기와 간섭이 없는 곳으로 위치해서 설치하면 디스포저를 설치할 수 있습니다. 설치 불가 안내 및 해결 방법 공유. 오늘은 인천 연수구 동춘동 동아금호아파트 고객님 댁에 디스포저 이전 설치 방문을 드렸습니다.
이거는 안 되는 이유를 말씀드릴게요. 난방 분배기가 여기 일단 반 정도 걸쳐져 있어요.
점검 결과 싱크대 하부에 난방조절 분배기가 설치되어 있었는데 이 위치가 싱크대 배수구와 겹쳐서 디스포저 설치 공간이 확보되지 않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싱크대가 들어갈 자리가 없어요. 예. 그리고
따라서 기존 구조에서는 디스포저 설치가 불가능했으며 해결 방법으로는 싱크대 교체 시 배수구의 위치를 난방 분배기와 간섭이 없는 쪽으로 옮기면 웨이스트메이드 디럭스 디스포저 설치가 가능합니다. 설치 전 현장 점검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배수구 위치나 하부 구조가 특수한 경우 사전 상담으로 최적의 시공 방법을 안내해드립니다.
아유, 되면 더 깔아보지, 이건 뭐.
상담 설치 문의 1899-7078. 인천 동춘동 동아금호아파트 음식물분쇄기 이전 설치 불가 사례와 해결 방법을 안내해드렸습니다.